오랜만에 그 거래를 하려고 지금 비트겟으로 들어왔는데 한국어 지원이 안 되고 있네요. 지금 보니까 한국어가 있어야 될 자리에 English UK라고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찾아봤는데 지금 한국어 서비스가 종료됐다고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. 솔직히 저는 영어로 돼 있으면 좀 복잡하다고 생각해가지고 한국어 거래소를 한번 찾아봤어요. MEXC라고 한국어 지원이 되는 거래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믿을 만한 거래소인지 거래량 순위를 한번 봤는데 6등에 있더라고요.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거래소라고 생각하고 바로 수수료 혜택이 뭐 있나 한번 찾아봤습니다. 찾아봤는데 거래 수수료의 10%를 payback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거 아닌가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트래블룰 통과 거래소는 빗썸이더라고요. 그래서 빗썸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거래소 쓰면 되게 편리하실 것 같고요. 수수료 payback 혜택 받는 방법은 그 나의 프로모션 코드에 이 코드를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거래 수수료 payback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거는 영상 설명란에 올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인터페이스도 한번 둘러봤는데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비트겟 한국어 서비스 종료로 불편하신 분들은 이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은 그냥 간단하게 한국어 지원이 가능한 거래소 추천 영상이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상 코맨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